서지에 대해 알아보자. 현재 아군 최고의 등골 브레이커, 성장형 brawler 서지. 한때 최고의 brawler라고 예찬받던 서지가 지금 어쩌다가 이런 신세를 지내고 있게 된 것일까? 서지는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 브롤패스 시즌 이 크로마틱 brawler로 출시했다. 현재 서지는 초반에 느려터진 이속과 답없는 사정거리로 거의 브롤 말종급으로 쓰레기 brawler지만 과거 서지는 초반을 버텨줄 순간이동 가젯 인형 점멸이 있었다. 점멸은 서지의 트레이드 마크와 같은데 초반에 느린 이속, 짧은 사정거리를 완벽하게 보완해주는 그야말로 서지한텐 없어선 안 될 스킬이었다. 이런 사기적인 가젯에 더불어 brawler 성능 자체도 말이 안 되었는데 점멸로 인하여 암살각, 초반 궁 파밍이 쉬웠고 서지의 첫번째 스타 파워가 그냥 끝사거리에 터졌기에 최종 단계를 찍으면 아무 곳이나 쏴도 적이 픽픽 쓰러지니 출시 당시 서지는 정말 세상 불합리한 brawler였다. 게다가 궁과 가젯을 함께 사용하면 바로 최종 단계를 찍는 버그도 존재하여 쇼다운이든 삼 대 삼이든 압도적 영 tier를 달성한다. 슈퍼셀이 간 좀 보다가 한 달 뒤에서야 체력 너프와 이 차 공격 사정거리 너프를 먹이지만 서지 발바닥 흙먼지 정도 제거하는 수준이었고 서지는 인생 최고의 전성기를 누린다. 스튜가 너프 먹고 신규 brawler 벨을 필두로 한 원거리 메타가 오면서 빡센 원거리 견제에 서지가 힘도 쓰지 못하고 게임 내내 팀원 혈만 빨다가 끝나는 상황이 많아졌다. 때부터였을까 서지도 모티스 에드거와 같은 충챔으로 분류되기 시작했다. 그러나 원거리 brawler들이 너프 먹고 데릴이 미친 버프와 엘프리모의 떡상으로 다시 일 tier를 찍는다. 이것이 문제인 게 서지가 비트코인 마냥 중간이 없고 극과 극으로 갈린다는 것이다. 게다가 재키를 제외한 서지 이전 대부분의 brawler는 이런 느낌이었다면 서지는 가젯이 필수 능력 같은 느낌이라 이 가젯을 출시하기 매우 까다로웠을 것이다. 성능이 너무 오락가락하고 이 가젯 출시를 위해 어쩔 수 없이 서지는 리메이크된다.
그냥 제자리에서 점프하던 궁이 짧은 거리를 이동할 수 있게 되었고 서지의 마스코트였던 점멸 가젯이 삭제되고 십 초 동안 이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능력으로 변경되었다. 유저들은 이게 버프인가 너프인가 의견이 갈렸지만 실제 본섭에 넘어오니 유저들은 경악에 금치 못했다. 이때 당시 일 티어였던 바이런, 스파이크, 팽, 스튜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씹사기 성능을 자랑했는데 초반 라인전이 개노답이라는 단점을 가젯 딸깍 하나로 완화시켜버리고 특수 공격 사용 시 무적 플러스 벽도 넘을 수 있어 제자리 점프하는 시절보단 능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겹쳐있는 상대방에겐 평궁 평궁 평궁을 수차례 찍어버리면서 이게 시발 월드인지 브롤스타즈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상대방에게 대처할 수 없는 플레이를 선사했다. 결국 무한궁 이슈로 특수 공격의 자체 충전량이 너프먹고 일가젯 레벨 증가량이 이 레벨에서 일 레벨로 너프먹었다. 이로써 무한궁 콤보는 막히게 되었지만 충분히 좋은 성능을 유지했다. 게다가 너무 좋았던 일가젯 때문에 묻혔던 이가젯이 떠오르고 탱커 메타와 겹치면서 서지는 라스트 댄스를 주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육일 이가젯의 지속시간이 반토막나고 피해 흡수량이 팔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너프먹었다. 솔직히 알바노 시전하고 울며 겨자 먹기로 일가젯을 쓰면 되지만 서지의 완벽한 상위 호환 메이지의 출시와 버프로 인해 brawler 존재 자체가 상실되었다. 대가리부터 박는 불안정한 서지 대신 안정적이고 딜도 더 센 메이지가 있는데 쇼다운이라는 모드를 제외하고 모든 면에서 하위 호환 취급받았다. 게다가 코델, 퀄, 찰리와 같은 개사기 brawler들이 연달아 출시하고 메이지 하차까지 출시되며 관짝에 들어간다. 그 후 전설 brawler로 변경되며 좀 다양한 버프를 먹을 줄 알았으나 그저 보여주기식 버프인 체력 버프 두 번 먹었다. 현재 서지는 정말 최악의 brawler다. 그럼에도 서지 사기인데 억까하지 말라는 유저가 분명 있을 것이다. 하지만 서지 대처법을 조금이나마 알면 쉽게 저지할 수 있다. 그 이번에 업데이트한 그돌연변인가 하는 뇌절 모드에서마저도 구리다고 한다. 난 이에 대해 잘 모르기에 넘어가고 서지하지 마세요. 저는 이걸 얻기 위해 억지로 하고 있습니다.